맛있다. 어?
근데 진짜 맛있어.
South Korea many kebab. 야. 오. 아, white whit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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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우와.
우와. 우와. 이거는 케밥이야.
아빠 여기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이거 케밥 엄청 많은데 이거 엄마 줘야 되고 이게 엄마 스타일인데 아무튼 먹어보자, 맛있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깔롱입니다. 현재 깔롱이는 가족, 어, 가족과 함께 지금 유럽에 휴가 중에 있습니다. 현재 지금 사 일째인데 독일에서 어, 밀라노, 아, 스위스 국경을 넘어서 밀라노에서 이 박하고 로마까지 가서 로마 있, 하루 있다가 지금 사 일차 나폴리에 와 있습니다. 아, 나폴리의 다음 영상에 보여드릴 건데요.
아빠 이거.
너무너무 아름다운 호텔에 있고 너무 발코니에서 보는 이 나폴리 view는 정말 제 인생의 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또 가족끼리 같이 와서 또 감회가 새로울 수도 있는데요. 와, 이제 항상 이렇게 차로 거의 한 이만 천 킬로, 뭐 거의 한 몇천 킬로로 온 것 같아요. 근데 뭐 술은 오늘 처음 이렇게 또 아래에 그 터키의 케밥하고 같이 저기 코로나 beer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사실 나폴리에 이 박 더 있을 건데요. 내일 운전할 일이 거의 없어서 오늘 좀 코로나를 어, 목을 좀 축여 보겠습니다. 자,
아빠, 내가 생각하기로는 아빠 사천 킬로미터 달렸을 것 같아.
음, 맞아. 자, 맥주.
이천 킬로미터 아니고.
자, 이탈리아에서 먹는 코로나 맥주는 어떤 맛인지 코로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코로나? 어, 코로나! 코로나!
짠!
코로나 아플 똥똥이야.
Wow!
아빠는 돼지라서 먹어. <laughs> 와, 아빠 진짜 빨라. <laughs> 콜라 먹어? 어. 괜찮아?
Good! 레몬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코카인.
코카인이 뭐야? 이거 한번 먹어볼래.
와,
음, 맛있다.
케밥 맛있다. 음,
음, 음, 음.
아, 짜! 짜지, 솔직히 말해서.
안 짜.
짜, 안 짜?
안 짜.
음. 자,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좀 가져가자.
이거 buffalo wing. 자기들이 스승이라고 자부를 했거든. Um, I'm from Turkey 하니까, yeah, 하니까 we're from I'm South Korea. 그러니까 제가 South Korea have many Turkey part, 어, 터키 사람 많다 이러니까, 야, 자기 그 teacher, teacher 터키, 아, 코리아 이거 지금 케밥 이거 만들고 있다고. 아, 그러냐고. 근데 짜.
안 짠데?
안 짜? 내가 이상하나?
아빠가 이상한가?
아빠는 돼지의 쓰레기통 같아.
봐봐. 나 이거를 먹는다.
보자, 뭐 뜯어?
뭐, 뭐, 맛이 왜 그래?
맛있는데?
맞아, 치킨도 맛있는데.
왜? 왜 감치 맛 이상해? 음, 맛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봐봐. 이게 맛있어? 라면 맛있어?
어, 라면이 맛있어.
맛있지? 그러면 맛없다는 거야. 오케이?
네.
아빠가 화면에서 이상해. 그럼.
아, 그래서 맛이 없는구나.
음.
엄마 더 주자.
어, 엄마 다 주자. 맛없다. 여러분들, 한 술만 먹어요.
돈만 괜히 벌었다.
음. 이탈리아는 피자, 파스타만. 이탈리아에서 딴 나라 음식 먹으면 땡.
응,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 사실 이탈리아에 이제 일 일차부터 음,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근데 이, 여기 이탈리아가 너무 늦어요, 인터넷이. 그래가지고 편집을 갖다가 해야 되는데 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서 베트남에 이제 복귀하거나 아니면 제가 한국, 아니, 그 삼십 일 날 돌아가는데 베트남 안 가, 베트남 도착하자마자 다시 미국에 가거든요. 뭐 미국에서 뭐 시간 나면 편집하든지 이탈리아의 여행 구박 십 일 동안 정말 많은 동영상을 찍어놨습니다.
어,
네, 여러분께 한번 유럽 여행은 어떻게 해야 된다.
맛있었어.
딱 하나. 절대 렌트해서 다니세요. 유럽은 공부해야 되지만, 공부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이 볼 게 너무 많아. 근데 비행기 타고 가고 뭐 밀라노에서 내려서 로마까지 떼제베 타고 가고 그러면 여행 가지 마세요. 그 돈으로는 차라리 저기 뭐냐 베트남에 푸꾸옥 가요. 푸꾸옥. 따라요. 절대 유럽은 공부도 해야 되는 거 중요해. 그거 알아요. 저도 이제 오늘 콜로세움 갔다 왔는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고 옆에 한국까지 따라갔는, 따라다녔는데 공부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어? 자신을 희생해서, 자신을 희생해서 무조건 차 빌려서 렌트해서 다니세요.
안녕하세요.
그게 유럽 여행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정말 많은 거, 그 다음 경치, 또 그 다음에 음, 계획이 없었던 또 다른 도시들, 뭐 이런 걸 갖다가 적극적으로 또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아름다워요. 정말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렌트하세요, 유럽 여행은 꼭. 자, 나중에 항상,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유럽의 영상으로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빠, 나 한 개 얘기하겠어.
어, 이 한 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 층에 갔다 왔어요.
어디 갔다 왔어?
이 층.
이 층, 이 층이요.
근데 이 층 되게 위험해요, 계단이.
아, 우리
맞아요.
아니요, 막 이렇게 아름다운 방이 어디 있어, 유럽에.
아니, 아니, 보여드려 봐봐.
아니, 영상으로 봐, 볼 거야. 왜냐, 영상으로 다음에 보여줄 거야.
아.
너무 마음에 들지, 방은. 이 앤티 가구 여러분들 하루에 어, 엄청 비싸요. 여러분들 우선, 어, 제가 봤을 때 아래, 아래에 바로 저희 호텔 아래에, 어, 터키 사람들이 많은 이 케밥하고 이거는 땡. 별점 하나 반.
아빠 다시 안 사 먹어?
별점 하나 반.
그래? 난 이 점.
음, 맛있어? 이 점. 진짜 엄마, 엄마한테 맛있다. 우와, 엄청 맛- 자기야, 자기야 이거 그 케밥 자기 이거 먹, 먹어.
와, 엄마 진짜 맛있어.
유민아 이리 와.
왜?
버팔로 윙
와, 진짜 맛있어.
같이 먹어, 같이.
같이 먹자.
어, 진짜 맛있다. 깜짝 놀랐다.
엄마 진짜 맛있어.
이렇게 식어도 맛있지.
뭔데, 뭔데?
맞아.
오, 진짜 맛있다. 어?
뭔데?
진짜 맛있어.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엄마.
알았어, 엄마 앉아서 먹을 거야. 빨리 와, 이제. 끊어.
웃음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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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맛있어?
여러분, 아빠 이거 엄마 몰카야?
맛있어?
어?
맛있어?
아빠 이거 엄마 몰카야?
아, 내 봐.
네, 여러분들. 네.
엄마 몰카?
여러분들, 자, 둘이 커플 옷 입었네. 이리 와봐, 둘이 인사해.
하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씨.
여러분 씨가 뭐야, 임마. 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어디 가도 전 세계적으로 어디 가도 맛있어. 근데 베트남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근데 미국이 일 등. 어, 어.
자, 빨리 먹어라.
엄마 진짜 맛있어. 엄마도 진짜 먹어봐. 이거 추천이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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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니 아빠, 아빠 술 마셨대.
근데 먹어. 진짜 많이.